NU SKIN 코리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우영입니다. 장마와 무더위가 교차하는 칠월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비즈니스를 이어가고 계신 뉴스킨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뉴라이브는 상반기를 돌아보고 하반기를 더욱 전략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도록 중요한 소식들을 가득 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후반, 그 출발점에 서 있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비즈니스에 새로운 에너지를 더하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요, 홋카이도 석세스 트립과 관련한 따끈따끈 새로운 소식과 프리즘 아이오 플랜, 항산화 솔루션 제품 트레이닝 등 다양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고더블의 기회 칠월 뉴라이브, 지금부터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유월 마감과 하반기 비즈니스 핵심을 짚어주실 정주환 영업팀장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와, 진짜 덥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요. 잠깐만 활동해도 참 지치는 날씨예요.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이열치열, 더운 날씨에는 더 더운 걸로, 습할 땐 더 습한 걸로 이걸 이겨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의 더위를 더 핫한 소식으로 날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십오 년의 시작을 좀 돌아보면요. 이십오 년 초에 많은 리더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한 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십육 년 홋카이도 석세스 트립 고 더블을 저희가 목표했었습니다. 많은 리더분들이 함께 이 목표를 위해 달려주셨고 그 결과 비즈니스의 긍정적인 신호들이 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뭐 사업자 숫자는 물론이고요. 매출도 증가세에 있습니다. 성장세를 만들어내신 저희 리더분들, 그리고 다시 한번 리더분들께 축하드리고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정말 중요한 달이죠. 유월. 여러분 역시 너무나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올해 들어 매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던 신규 비알은 전월 대비 유월에 백사십 퍼센트 이상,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이 기록적인 신규 비알의 숫자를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이비피 이상 핀 타이틀로 마감하시면서 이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이 자리 같이 하고 계신 스타비알 분들도 계시죠. 스타비알 역시 많이 창출돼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좋은 바탕이 되어주시고 계십니다. 특히 스타비알은 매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소비자층을 기반으로 성장하는 이 건강한 비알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곧 뉴스킨의 비즈니스의 지속적인 가능성이, 지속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건강함을 바탕으로요, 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석세스트립 목표 달성에 조금 더 집중이 필요합니다. 나의 달성뿐만 아니라 내 파트너와의 동반 달성을 통해서 비즈니스적인 성장, 그룹의 성장에 더해서 홋카이도 클럽메드를 어떻게 우리의 뉴스킨 빌리지로 만들지 고민해 주셔야 되는 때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홋카이도 클럽메드를 강조드리는지, 얼마나 매력적인 장소인지, 왜 집중해야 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이번에 저희가 대표이사님과 함께 홋카이도에 다녀왔는데요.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느껴지시는 것처럼 홋카이도 자연이 주는 시원한 바람, 자연 풍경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와 더불어서 모든 것이 갖추어진 제 클럽메드 리조트는 양궁, 낚시, 래프팅, 서커스, 뭐 수영 등등등 수십 가지 액티비티를 비롯해서 즐길거리, 식사, 주류 등 모든 게 여러분을 위해 무제한으로 무료로 제공됩니다. 현장에 있는 리조트 스태프들을 지오, gentle organizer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우리 뉴스킨 가족분들이 오시면 이 모든 활동을 편하게 즐-, 즐기실 수 있게 뉴스킨스럽게 꼼꼼하고 세심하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뉴스킨 임직원 역시 질 수 없죠. 최고의 경험이 될 수 있게 리더분들을 위해 고민하고 힘쓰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이제 오셔서 편하게 즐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석세스 트립을 갈 때마다 우리 가족과 함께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첫 공개하는데요. 이번 홋카이도 석세스 트립이 진행되는 이천이십육 년은 뉴스킨 코리아의 삼십 주년이기도 합니다. 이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특별히 가족분들을 추가로 초청하실 수 있게, 심지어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도 함께 추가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석세스 트립을 달성하시고 일부 금액만 부담해 주시면 어카운트당 최대 두 명을 추가로, 즉 어카운트당 최대 네 명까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새롭게 도전하시는 분들은 구월 이십일일 도전을 위한 마지막 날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요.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도전 중이신 리더분들은 프리즈마이오 앰배서더, 에이지락 트루페이스 구월 판매 등등 많은 매출이 예상되는 저희 칠월에서 구월 꼭 한 달이라도 달성을 좀 마감하시면 좋겠고요. 혹시 내 파트너 중에 또는 내가 스타 비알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석세스 트립을 스타 비알로 달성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비즈니스 스타일에 맞춰서 꼭 석세스 트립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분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꼭 이 리조트 전체를 뉴스킨 빌리지로 만들 수 있게 고더블 목표 함께 해주십시오. 함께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저희는 칠월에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칠월은 저희 프리즘 아이오 앰배서더의 시작월이자 뉴플레이 자격 요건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달이기도 합니다. 프리즘 아이오 앰배서더 아직도 어렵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파트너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일 대부터 삼 대까지의 스타 포인트, 모든 포인트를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파트너분들 칠월에 건강하게 스타 비알로서만 마감돼도 여러분의 프리즘 아이오 앰배서더 스타 포인트에 포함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 마감핀을 기준으로 여러분 스타 포인트가 얼마가 돼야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칠월, 팔월, 구월 스타 포인트를 차분하게 쌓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집중만 해 주십시오. 지금 내가 스타 비엘을 달성했는지, 스타 비알은 맞는지, 그리고 스타 포인트는 몇 점인지 여러분의 브이엔지, 스텔라의 대시보드에서 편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오늘 주무시기 전에 꼭 한번 내 점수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로드맵에서 보이는 것처럼 하반기 시작은 칠월에서 구월 프리즘 아이오 앰배서더에 집중되어야 됩니다. 에이지락 트루페이스 선판매가 여러분 그룹의 건강한 스타 비알 창출에 더 큰 도움을 드릴 거고요. 이후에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신규 스타 보너스를 통해 더 많은 신규 비이가 유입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안정적으로 홋카이도 석세스트립 여정을 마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겁니다. 로드맵만 차분히 같이 따라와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다 같이 석세스트립 고더블 목표 달성을 통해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사랑하는 우리 아이와 함께 홋카이도 all inclusive 리조트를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칠월, 구월 프리즘 아이오 앰배서더 꼭 달성하셔야 된다는 말씀과 응원 말씀드리면서 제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 더블!
네, NU SKIN KOREA 삼십 주년을 맞아 가족과 함께하는 석세스 트립의 감동을 여러분의 도전으로 완성해 주시길 응원합니다. 네, 다음은 프리즘 아이오의 업데이트 소식부터 하반기 주요 프로모션까지 프리즘 아이오 소식을 전해주실 파마넥스 마케팅 이지연 팀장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마넥스 마케팅 이지연입니다. 프리즘 아이오에 대해 많은 분들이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뉴라이브를 통해 구체적인 계획과 주요 전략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프리즘 아이오는 뉴스킨이 제시하는 wellness의 미래를 상징하는 제품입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강지표와 그에 따르는 솔루션 제공이라는 이 명확한 구조는 뉴스킨이 추구하는 측정 기반 wellness 라이프스타일의 핵심입니다.
이십 년 이상 항산화 측정 분야에서 쌓아온 경험과 기술이 집약된 이번 프리즘 아이오는 단순한 기기 출시를 넘어서 앞으로의 이십 년 비즈니스를 리딩할 수 있는 전략적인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칠월부터 시작된 프리즘 아이오 ambassador 자격 달성은 그 첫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프리즘 아이오는 기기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측정과 연계된 항산화 솔루션, 그리고 앱, 이런 것들이 함께 제공이 되어야 고객의 신뢰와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올해 하반기에는 라이프팩 정기구매 연계 프로모션 등 다양한 제품 기반 프로모션을 통해 지속적으로 정기구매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또한 다가오는 팔월 뉴플레이에서는 프리즘 아이오를 직접 체험하시고 또한 특별한 강연까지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콘텐츠를 준비 중에 있으니 꼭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칠월부터 구월까지 프리즘 아이오 ambassador 자격을 달성하신 리더분들을 위해 특별한 리워드와 성장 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개최 예정인 ambassador 세미나에서는 전문가의 인사이트 강연, 프리즘 아이오 및 리뉴얼 예정인 라이프팩 제품 사전 체험 등, 그리고 나만의 브랜드 메시지를 설계하고 고객 응대 시나리오를 연습할 수 있는 참여형 실습 트레이닝 등 리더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알찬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과 스캐너 기기에 대한 전문 지식과 자격증 과정도 함께 안내드릴 예정이니 이번 기회를 통해 전문성 강화와 비즈니스 확장의 기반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게해 팀 엘리트 및 이천이십육 년 남아프리카 팀 엘리트 자격을 달성하신 멤버 대상으로 구월 home user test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프리즘 아이오 앱을 최초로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실제 사용자로서 기기와 앱의 전체 흐름을 체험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프리즘 아이오는 단순한 측정 기기를 넘어서 스캔, 분석, 리포트, 솔루션 제안까지 연결된 스마트한 앱 기반 웰니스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캔 후 결과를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개인별 건강 데이터가 자동으로 기록이 되어서 나만의 디지털 헬스 리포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개인별 항산화 상태를 글로벌 유저들과 비교할 수 있고 향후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개인 맞춤형 건강 컨설팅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즉, 단순 측정을 넘어서 나만의 에이아이 건강 코치로 발전할 것입니다. 프리즘 아이오 런칭에 앞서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항산화 루틴 만들기를 제안드립니다. 칠월부터 시작된 라이프팩 정기구매 프로모션을 통해 육 개월 구독 시 유스스팬 쓰리 샘플을 증정하고 있으며 하반기에도 정기구매 기반 강화를 위해 프로모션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러한 실천이 곧 프리즘 아이오 사용 시에 더 나은 결과로 연결되고 고객에게 신뢰감 있는 스토리텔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프리즘아이오는 건강을 측정하는 기기를 넘어서 고객과의 연결, 스토리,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경험과 이야기가 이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공유드린 로드맵과 전략들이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 프리즘아이오의 성공적인 여정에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리즘아이오 런칭 로드맵을 들으니까 하반기 비즈니스 방향성이 명확하게 그려지는 듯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원영 트레이너와 함께 파마넥스의 어벤져스 제품이죠. 우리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마넥스 트레이너 정원영입니다. 여러분, 어벤져스 좋아하시나요? 네, 한 번쯤 극장에서 이렇게 숨도 못 쉬고 몰입해서 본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등 이 성격은 다 달라도 이들의 공통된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네, 바로 사람들을 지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몸도 이런 히어로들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지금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히어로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할 히어로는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히어로입니다. 자, 그 어떤 공격도 막아내는 방패처럼 사실 우리 몸에도요, 매일 공격을 막아내는 방패가 필요합니다. 바로 그 방패의 정체는 카로티노이드입니다. 자, 카로티노이드는요, 천연 색소이자 우리 몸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카로티노이드, 우리 몸 어디에 있을까요? 네, 바로 눈의 황반, 피부, 점막, 혈관벽, 심장 등 이런 외부 자극을요, 가장 먼저 맞는 전선의 최전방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위들을 지키는 항산화 방패, 첫 번째 히어로 카로티노이드를 소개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히어로는요, 바로 아이언맨입니다. 자, 아이언맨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네, 저는 강철 슈트가 떠오르는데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진짜 힘을 내려면요, 내부 에너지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해야 되는데 이 시스템을 움직이게 해주는 것이 바로 비타민 미네랄입니다. 즉, 아이언맨을 움직이게 하는 강철 슈트와 비타민 미네랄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비타민 미네랄은요, 몸의 에너지를 만들고 움직이고 우리 몸이 회복하는데 꼭 필요한 이런 핵심 부품 같은 존재인데, 어, 비타민 미네랄은 정말 여러 일상생활에도 필요하지만 특히 운동할 때도 정말 필요해요. 보통 사람들이 운동 전에 꼭 챙기는 영양소 뭐가 있어요? 하고 물어보시면 거의 열의 아홉은 단백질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단백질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은요, 운동 전에 꼭 섭취해야 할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꼭 하나 더 플러스해서 비타민도 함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이렇게 어깨가 뻐근하고 몸이 무거워지는 느낌을 한 번쯤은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흔히 이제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들이 어, 젖산이 쌓여서 그래, 젖산을 없애줘야 돼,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아니, 물론 이 젖산이 쌓이면 통증이 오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젖산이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젖산 입장에서는 진짜 억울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젖산이라는 거는 피로물질이 아니라 사실 우리 심장이 가장 좋아하는 연료거든요. 이 심장은요, 젖산을 사용해가지고 더 튼튼하고 효율적으로 쿵쿵쿵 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피로하면 젖산이다라고 연결을 하냐면, 젖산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젖산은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심장으로 가가지고 연료로 쓰이거나 뇌에서도 포도당이 없으면 연료로 쓰이는데, 이렇게 가지 못하고 근육 여기저기에 쌓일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꼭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군은요, 젖산이 쌓이지 않고 심장까지 잘 가서 에너지로 활용하도록 도와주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운동하기 전에 단백질과 함께 반드시 뭘 섭취하셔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비타민을 함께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히어로는요, 바로 헐크입니다. 헐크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맞아요. 조용하다가 이 위기 순간에 폭발하는 힘. 사실 우리 몸에도 이런 역할을 해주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바로 식물 영양소, 일명 파이토케미컬이라고 얘기하죠. 이 평소에는 눈에 잘 안 띄고 그냥 과일이나 채소 속의 색소 성분처럼 보이는데, 자외선이 강하거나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미세먼지, 염증 같은 자극이 몰려올 때 그 순간 이 작고 조용하던 식물 영양소들이요, 갑자기 헐크처럼 힘을 내서 세포를 지켜주는 힘이 되어줍니다. 따라서 이 파이토케미컬 식물 영양소는 그냥 예쁜 색소가 아니라 몸이 위기일 때 진짜 힘을 발휘하는 숨은 히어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히어로를 모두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 드시죠? 어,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는 이제 꼭 챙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여기서 문제는 아, 그럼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 이 고민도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냥 좋다더라라는 말만 듣고 영양소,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을 고르는 건 사실 조금 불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건강기능식품을 고른다는 건요, 내 몸에 들어와서 일할 직원 한 명을 채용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직원 한 명을 뽑을 때도 이력서도 보고 면접도 보고 실력 있는지 꼼꼼하게 다 따지잖아요. 왜 이렇게 따질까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요, 그 사람이 내가 뽑은 그 직무에 적합한 사람인가, 그리고 들어와서 실제 그 업무의 성과를 낼 수 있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점을 보려고 굉장히 깐깐하게 뽑거든요. 이 건강기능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먹은 건강기능식품이 정말 내 몸에서 제대로 일하고 있나, 방패 역할을 하고 있나, 항산화 역할을 하고 있나, 그걸 확인할 수 있어야 우리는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걸 어떻게 확인할까요? 바로 프리즈마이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프리즈마이오는 내가 먹은 영양소 생활 습관의 결과를 색으로 보여주는 디바이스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내 건강 습관이 실제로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비춰주는 창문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실천했다면 꼭 한 번쯤 프리즈마이오로 내 몸의 반응을 확인해 보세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궁금증이 생기죠. 좋아, 이제 확인은 할 수 있다고 해도 정말 내 몸에 도움이 되는 제품은 뭘까라는 고민이 생기실 겁니다. 바로 그 질문에 답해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소개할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파마넥스의 어벤져스 라이프팩과 유스스펜 쓰리입니다. 첫 번째 제품 라이프팩입니다. 라이프팩은요, 천구백구십구 년 첫 출시 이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꾸준히 선택해온 스테디셀러 종합 비타민 미네랄 제품인데요. 이 대부분의 회사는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제품을 꿈꿉니다. 하지만 이건요, 단순히 기업의 의지로 되는 일은 아닙니다. 오직 고객의 선택이 있어야 가능한 일인데요. 그렇다면 라이프팩은 왜 이렇게 오랫동안 고객의 사랑을 받고 있을까요? 네, 바로 그 이유는 과학에 있습니다. 라이프팩은 단순한 종합 비타민이 아니라 십 년 이상의 연구와 팔만 편이 넘는 과학 논문 검토를 통해 완성된 진짜 과학 기반 포뮬러입니다. 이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라이프팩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꾸준히 선택받는 제품이 된 것이죠. 라이프팩 한 포에는 우리 몸이 매일 필요로 하는 열세 가지 비타민, 그리고 아홉 가지 미네랄, 그리고 부원료로 다섯 가지 식물유래 원료가 균형 있게 담겨 있습니다. 또한 식스에스 품질관리 기준을 통해 원료의 선택부터 제조, 포장까지 모든 과정을 일관성, 안전성, 과학성으로 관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라이프팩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 몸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베이스 캠프. 어떤 건강 여정이든 출발선에는 반드시 이 든든한 기반이 필요할 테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추천 제품 유스스펜 쓰리입니다.
어, 유스스펜 쓰리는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요, 쓰리 인 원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인 오메가쓰리, 그리고 부원료로 식물성 원료까지 한 번에 여기에 코엔자임 큐텐까지 더해져서 더욱 완성도 있게 설계된 제품입니다. 그냥 단순히 많이 넣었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유스스펜 쓰리에 들어가 있는 오메가쓰리인데요. 유스스펜 쓰리의 오메가쓰리는요, 어획 후에 단 서른여섯 시간 이내에 추출이 됩니다. 이 시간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어유는 산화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게 상하기 전에 빠르게 추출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 이게 서른여섯 시간이 가능한 이유는 공장이 바닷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획하자마자 곧바로 정제 추출이 들어가니 이 신선도와 순도를 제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스펜 쓰리의 결정적인 신뢰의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 년 국내 건강기능식품 중에 최초로 엔에스에프 인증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엔에스에프는요, 미국의 공공보건 위생전문 인증기관인데요. 원료, 제조설비, 중금속, 오염물질까지 이 전반적인 품질과 안정성을 아주 까다롭게 검사해서 통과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스스펜은 성분만 잘 만든 게 아니라 이 국제적으로도 신뢰받는 수준의 기준을 통과한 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유스스펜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기준까지 갖춘 건강기능식품이다. 자, 이제 건강기능식품도 그냥 좋다더라 라는 말만 믿고 고르는 시대는 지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내 몸에 들어와서 일할 사람을 뽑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느낌 말고 기준으로, 광고 말고 과학으로, 추측 말고 데이터를 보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섭취한 영양소들이 실제로 몸 안에서 작동하고 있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기 프리즘아이오를 더욱 빨리 만나보고 싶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뉴라이브 공지사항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네, 올해 가장 큰 이벤트죠. 뉴플레이 티켓 판매가 시작됩니다. 액티비티, 비즈니스, 문화가 한자리에 모인 부산 뉴플레이에서 특별한 바캉스를 즐겨보세요. 이번 뉴플레이는 글로벌 리더도 함께합니다. 뉴스킨 엔터프라이즈에서 오시는 저스틴 키셀 사장님, 그리고 조챙 박사님과 함께 하반기 비전과 방향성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NU SKIN 비즈니스를 이끌고 있는 세일즈 리더라면, 그리고 NU SKIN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참석해야겠죠. 지금 바로 NU SKIN 비즈니스 기회를 전달하고 싶은 분들을 list up 하셔서 뉴플레이에서 꼭 함께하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이 뉴플레이를 가장 온전히 즐길 수 있는 방법, 바로 스타클럽이죠. 칠월이 스타클럽 마지막 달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셔서 잘 마감하시길 응원합니다. 자, 그리고 마이사이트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여러분께서 마이사이트를 비즈니스에 보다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마이사이트가 그동안 주셨던 의견들을 모아 새롭게 재단장했습니다. 마이사이트라는 명칭답게 나의 비즈니스 사이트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나의 에스엔에스와 연결해서 더 확장된 사이트로 사용할 수 있게 개선됐습니다. 리더 여러분께서 각각 집중하고 있는 제품을 나의 소비자들에게 한층 더 강조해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칠월 뜨거운 태양 아래 빛나는 body와 face를 위해 특별히 준비된 스마트 뷰티온 만나보실까요? Beauty and wellness 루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준비템이죠. 에이지락 바디 폴리시 트리오를 정상가 대비 십오 퍼센트 할인 판매합니다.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 인증을 받은 여드름 피부 전용 루미스파 클렌저 또한 트리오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face and body tension up을 위해 준비된 매일의 beauty and wellness 루틴도 당연히 있습니다. 점보는 십 퍼센트, 노멀은 십오 퍼센트의 가격 할인 혜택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네, 오늘 뉴라이브가 하반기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여러분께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전해드린 소식들이 비즈니스에 새로운 활력을 더하길 바라면서요. 하반기에도 멋진 성과와 도전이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뉴라이브에서 또 뵐게요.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I feel good, like I'm walking on sunshine, and there's nothing that can bring me down. Uh, real good, like joy came in the morning, and the birds are singing sweeter sounds. Ooh, the sun set me free if I just believe I am. Ooh. Vision is key, so if you can see it, you can rise above it. So when life is life and ooh, when trouble's troubling, issues pile up, ooh, Remember, my friend, that God is greater than
And when it feels like you can't make it through, just find your gratitude. Gratitude. Just find your gratitude. Gratitude. Just find your gratitude.
Set me free if I just believe I am.
Vision is key, so if you can see, you can.
You can. So life is life, and that God is greater than our problems. When it feels like you can't make it through,
Find your gratitude.
Find your gratitude.
Find your gratitude.